어 추워. 오늘은 춘천의 애슐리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애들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왜 안 오지? 왜 안 오지? 왜 안 오지?
아 저는 못생겼는데?
아까 열심히 찍었어요.
아 못생겨가지고.
괜찮아.
응, 그냥 나중에 말씀드리려고. 근데, 근데 뭐, 아, 근데 진짜 맛있겠다.
내년에도 그 짓을 하라고?
울 줄 알았는데 우리 엄마가 아무래도 여행 가고 싶어서
완전이랑 아, 우리 둘이 약간 그런 거였어.
맞아. 근데 보니까 내가 더 잘 찍은 것 같던데? 맞아. 나 호시 호시 우지 생각하던 신유님 잘생겼던데. 이거 드는 시간으로.
아 짜증나.
아니 형 이거 먹었어요?
안 먹었다고.
아니 먹으라고요 빨리. 홍콩식 게튀김.
꽁꽁 스케티?
홍콩식.
아, 음, 음.
맛있죠?
알이 꽉 차있네.
아 솔직히 골라보자 이 셋 중에 제일 이상- 이상한 사람. 하나 둘 셋.
아니, 나도 나 내가 이상하다 생각해.
그 마지막이야.
구독과 좋아요. 어떻게 나와요?
잘 나와 이게. 조명이 좋아가지고.
15만 1,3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오빠 잘 먹었어. 오빠 잘 먹었어. 네. 아, 잘 먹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